안녕하세요. 닥터 아이리스 피부과 전문의 최주연입니다. 요즘 봄이 되면서 꽃이나 나무에서 많은 가루가 날리고 환절기다 보니 여러 가지 알러지 질환으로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두드러기나 접촉피부염이나 이제 아토피 피부염이나 여러 가지 습진 그리고 한포진 같은 것들이 이제 나빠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런 이제 알러지 질환에서 원인을 찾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검사와 어떤 항목이 이제 양성으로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생활습관 교정과 이제 먹는 식이 조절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검사는 MAST 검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피를 뽑아서 하는 혈액 검사고 여러 가지 항목에 대해서 검사가 되는데 면역 글로불린 E를 매개로 하는 항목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 집먼지 진드기나 여러 가지 꽃가루 그리고 먹을거리, 곰팡이나 벌레 등에 대해서도 검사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에게 얼마나 강력한 정도로 알러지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나오기 때문에 이제 한 100가지 정도에 대해서 이제 검사가 되고 거기에서 양성으로 나오는 항목은 이제 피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첩포 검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검사는 주로 대학병원에서 시행이 되는데요. 등에 여러 가지 이제 물질을 포함한 팔레트 같은 스티커를 붙이고 48시간 후에 떼서 보고 그리고 그 48시간 후에 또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총 96시간이 소요가 되고 그리고 이제 물질을 이제 부착한 부위는 이제 긁거나 만져서도 안 되고 그리고 물이 많이 닿거나 이제 그런 것도 이제 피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땀을 많이 흘린다든지 아니면은 목욕탕을 간다든지 하는 것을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검사하는 기간 동안. 그래서 아주 편하고 쉽게 할 만한 검사는 조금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알러지가 심하신 분들은 이제 그 원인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제 만성적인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원인을 꼭 확인하셔야 되는 분들은 첩포 검사를 해보시면 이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첩포 검사에서 주로 양성이 되는 것은 무엇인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향이나 금속이 양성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설명을 드리면 저는 향수 안 쓰는데요. 저는 금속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향은 향수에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늘 몸을 씻는 이제 바디 클렌저나 바디 로션, 그리고 세탁 세제, 섬유 유연제, 샴푸 이런 제품에도 다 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좋은 향을 맡으면 이제 기분도 좋고 이제 안정감과 행복감도 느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향을 사용하시는 것이 또 좋은 면도 있지만 이제 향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그 향을 계속 사용하면서 이제 노출됨으로 인해서 두드러기가 계속 이제 유발이 된다든지 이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향을 좀 제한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몸 씻는 제품이나 이제 세탁 세제나 이런 제품들이 다 향이 없는 순한 제품들 위주로 이제 구성을 해서 한두 달 이상 꾸준히 사용을 하셨을 때 이제 조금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첩포 검사를 하긴 힘든데 향이 좀 의심스럽다 하면 이제 그렇게 제품을 구성해서 나에게 이제 향이 닿지 않게끔 세팅을 해서 한두 달간 사용을 하였는데 많이 개선이 되었다 하면, 아, 나는 향에 알러지가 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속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속은 니켈이나 크롬, 코발트 같은 것들이 이제 양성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니켈 알러지는 꽤 흔한 편이고 여성분들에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속에 노출이 되는 거는 시계라든지 아니면 귀걸이, 목걸이, 그리고 이제 벨트에서도 이제 버클 부분 금속이 이제 배에 좀 닿는 경우, 그리고 바지도 버클을 채우는 경우에 그 금속 버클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이제 몸에 닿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금속이 딱 닿는 자리에 피부염이 생겼다 그러면은 아주 강력하게 그 금속을 원인으로 추정을 하고요. 그리고 또 먹는 음식에도 사실은 금속이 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니켈에 알러지가 있다 그러면 니켈 제한식이라고 해서 니켈이 많이 포함된 음식을 안 먹는 식으로 이제 식단을 구성을 하는데요. 니켈이 많이 포함된 음식은 홍차나 녹차, 그리고 초콜릿, 밀가루, 감자칩, 맥주, 땅콩, 그리고 대두, 그러니까 콩이 포함된 두유나 두부 같은 제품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코발트 같은 이제 금속은 도금을 하시거나 아니면 합금을 다루시는 분들에게 잘 노출이 되는데, 음식으로는 살구나 콩, 맥주, 비트, 양배추, 그리고 초콜릿, 코코아, 그리고 견과류 등에 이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좀 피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멀티비타민에도 금속이 좀 포함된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금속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멀티비타민도 섭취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니켈 제한식이, 코발트 제한식이 이런 거는 2개월 이상 꾸준히 했을 때 효과를 좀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이제 그 식단을 유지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새 메타지노믹스라고 하여서 이렇게 장 건강이 신체 건강에 많이 이제 연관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피부 질환, 그 피부 건강에도 장 건강이 많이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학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연관성을 정확하게 밝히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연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피부에 적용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관리를 하냐 하면 유산균을 꾸준히 드셔서 이제 장을 좀 건강하게 만들어 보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너무 맵고 짜고 이제 자극적인 음식, 그래서 화장실을 자꾸 들락날락하게 만드는 음식을 좀 피하시고 이제 건강하게 식단을 구성해서 먹어보시면 또 피부에 도움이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만성적인 알러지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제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